네, 오늘 이렇게 미장센 헬로버블과 함께 팬 여러분들 만나게 되어서 너무 좋고요. 어, 여러분들이 부러워하시는 저희 머, 머리 색이 다 헬로버블이니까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. 네, 그리고 네, 즐거웠습니다.
네, 침 흘린 소진 씨 말씀 잘 들었습니다.
아니에요. 아닙니다. 눈물이에요.
예, 알겠습니다. 혹시 저기 뭐 에리 씨나 미나 씨도 뭐 하시고 싶은 얘기?
아이라인 굉장히 잘 되셨네요. 이쁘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네.
뭐야?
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. 자, 우리 미장센 헬로버블 걸스데이 콜라보레이션 런칭기념 팬사인회. 자, 오늘 마지막까지 수고해주신 네 분께 다시 한번 예, 박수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. 자, 우리 어, 헬로버블로 염색한 머리, 그리고 헬로버블 음악을 들으면서 올여름 바캉스를 떠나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수고하신 네 분께 다시 한번 박수 좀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자, 지금까지 미장센 헬로버블 출시 기념 예, 모델 걸스데이와 함께한 팬사인이었습니다. 어, 제발 좀 내려가 주십시오. <laughs>
저희 이제 가면 되는 거죠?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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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안녕히 계세요.
예, 예, 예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십시오. 자, 앞으로도 미장센, 어, 헬로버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우리 걸스데이도 더욱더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